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준입니다. 아휴, 아, 여기가 형아방인데요. 책상인데 저희 무슨 아빠가 무슨 옷 갈아입어야 돼서 방에서, 그래서 형아방에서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자, 택배가 왔는데요. 아, 이런 거 여기 보이면 안 되겠구나. 일단 뭐냐면 한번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어, 보이면 까지. 자, 다 됐는데? 어, 여기가 안 됐구나. 와우! 자, 제가 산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요게 짜자잔! 짜잔! 짜자잔! 이것은 바로 요괴라이더 세트 고래킹 더, 더하기 이천숭이 공격형. 와우. 제가 이 고래킹이, 이 고래킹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를 그냥 이렇게 던지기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고래킹이랑 이천숭이 되는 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잠깐만, 어떻게 뜯는 거지? 어, 그냥 요런 데 그냥 뜯으면 짠! 와우! 어, 에이. 으악! 다 떨어진다. 그럼 뭐 박스는 그냥 버려주고요.
박스 뭐 더 들은 거 없네요. 아, 요 카드가 보이면 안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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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카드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것은 오, 이천숭이 슈퍼요이봉. 그리고요, 미스터문, 폴 스파이크, 호랑나비, 타이거 클로우. 자, 그리고 한번 뭐였죠? 하고 아, 여기 고래킹 이천숭이 여기 뭐 안에가, 아, 여기 설명서가 들었나 보네요. 설명서가 어디 갔나 했네. 자, 이렇게 여기 까면은 이제 설명서가 나오고요. 어, 두꺼운 것도 한 개 있고, 여기 이천숭이랑 뭐 있네요. 그런 거 필요, 필요 없고요. 그러면 한번 요 고래킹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고래킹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래킹. 어우, 이 자동차. 오, 요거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 앞에가 뭔가 약간 주먹처럼 생겼네요. 야, 팍, 팍. 이거 뭐 볼 거 없죠? 일단 이천숭이랑 같이 해봐야 되니까 이천숭이를 한번 볼게요. 이천숭이 그냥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여기 이천숭이 슈퍼요이봉에다가 한번 튕겨볼게요. 자, 아, 차! 오! 됐습니다. 이천숭이 요요요요 요요 요요 요요. 이천 년을 기다려왔다. 이천숭이다. 얘는 블루네요.
이천숭이 슈퍼여의봉 이천숭이 한번 기술을 봐보도록 할게요. 이천숭이 이천숭이 사용 기술 슈, 슈퍼여의봉 슈퍼여의봉 여의봉을 휘둘려 공격한다. 몽키즈 출동 분신, 분신들을 소환하여 함께 싸운다. 카피 카피 몽키 상대방을 따라한다. 이렇게 써있네요. 지금 나온 것은 슈퍼여의봉 이천숭이 슈퍼여의봉이고요. 슈퍼여의봉. 자, 그러면 대막에 자, 요 고래킹을 이용해서 한번 파급시켜 봐야겠죠? 자, 한다. 야, 슛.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야, 치킥. 뭐 이렇게 넣었는데. 자, 어쨌든, 야, 아, 고래킹. 몰라, 어쨌든 그냥 해봐. 야, 슈. 아, 저기 사이로 들어갈 거야. 한번 해볼게요. 야, 찻! 와우! 와, 엄청 세게 튕기네. 야, 슈퍼히어로봉 이천숭이. 자, 고래킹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야, 이 뿔이 이렇게 고래에 달렸고요. 슈. 신을 때는 뭐 요렇게 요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똑 한 번에 고래킹 완성. 자, 그러면 일단 이천숭이 말고 다른 친구들도 있죠. 다른 친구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슉. 여기 카드는 잘 섞어서 아무거나 한 개 뽑아. 그리고 자, 한번 무슨 어떤 친구들로 해볼까요? 자, 여기 제가 이렇게 보관해 놨는데 한번 코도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독이를 여기다 놓고, 얏, 코독이 착! 뚱! 어? 뭐야, 변신을 안 하잖아. 카드는 미스터 문. 자, 다시. 자, 다시 다 놓고, 다시 카드를 한 개 뽑아서, 야, 구독! 샷! 오, 구독 완료! 코독이 됐고요. 코독이랑 이천송이는 여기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 다음은 써니꼬꼬. 고, 또 카드를 하나 뽑아서, 자, 변신! 아, 이거 뭐야. 다시, 다시 됐고, 아, 변신! 쭈! 써니까까오! 자, 다음은, 오! 써니꼬꼬는 진짜 써니꼬꼬를 뽑았어요. 다음은, 자, 다음은 달리마. 이것도 카드를 한 개 뽑아야겠죠? 카드를 또 섞어서 한 개 뽑아주고요. 그리고 달리마를 이렇게 놓고, 아, 으! 다시, 자, 야, 변신! 쭈! 짠짜잔! 이게 엄청 세죠. 저도 실수로 이거 이렇게 접다가 맞았는데 이게 엄청 세, 팍! 이게 엄청 세게 해요. 자, 카드, 뭐야, 카드 또 써니꼬꼬 나왔네. 자, 그럼 다음은, 자, 이번에는 피조. 한번 요 떨어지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피조를 또 올려놓고, 야, 피, 뚱! 어, 피조가 변신이 잘 안 되더라고요. 다시. 자, 다시 여기다 놨고요. 변신! 뿅! 아, 얘 왜 안 돼? 에라이.
야! 그리고 마지막은 에반. 아, 피조는 달리마를 뽑았습니다. 자, 카드를 하나 더 놓고 그냥 제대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히, 뼈, 어, 여기 딱 변신하는 쪽이 있거든요. 그거를 밑에도 하고 다시. 자, 다시, 야, 뼈, 어, 얘 왜 안 되죠? 다시. 자, 파고, 뿅! 아, 얘는 왜 또 안 되냐. 이렇게 해야 되네.